Hi everybody, this is Sophia. 자, 이번 영상에서는 왕초보영어 생활영어 영작연습 이십사 번 회사에 가다 관련된 문장들로 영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Number one. 지하철역에서 사무실로 걸어가는 중이야. 이 문장을 보면 지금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현재 진행형, 저 이제 be 플러스 ing 들어가야 되겠죠. 내가 지금 걸어가는 중이니까 주어는 I가 나오면 되고 비동사 잘 맞춰서 I'm, 그 다음에 걸어가는 거니까 walk인데 여기다가 ing 넣어주시면 되겠죠. I'm walking. 자, 어디로 이동하는 동사가 나오고 뭐 walk, run, drive 뭐 다 이런 거 이동하는 동사잖아요. 근데 이동하는 동사가 나오고 이렇게 이제 장소가 나오면 주로 to가 붙죠. I'm walking to the office. 이렇게 I'm walking to the office. 어디에서 부터? 지하철역에서부터니까 from 나오시고 the subway station 이렇게 나오면 되겠죠. 여기에서 이제 뭐 subway는 뭐 간혹 뭐 metro station 뭐 이런 식으로 넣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어찌됐든 간에 중요한 건 이렇게 관사가 붙어요. 왜냐면은 내가 일반적으로 출근을 하거나 퇴근을 할 때 지하철역은 딱 지정이 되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아무 지하철역이 아닌 이렇게 지정을 한 거기 때문에 the를 넣어서 문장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So I'm walking to the office from the subway station. 이렇게 해주시면 number one 끝나죠. 오케이, number two. 나 차 주차해야 해. 제가 여기다가 나를 넣은 건 어찌됐든 간에 차를 주차하는 거지만 이 주차를 하는 그 주어가 있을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나가 들어가요. 그럼 여기서도 이렇게 해야 해 라고 할 때는 우리 조동사 have to를 쓰죠. 이거 have to 한번 써볼게요. 뭐 have to 아니면 뭐 주차할 필요가 있어, 뭐 해야 된다는 거니까 need to도 괜찮겠죠. 근데 가장 많이 쓰는 have to를 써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럼 내가 하는 거니까 I have to 나오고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렇게 조동사 나온 다음에 원형 동사 나와야겠죠. So I have to park, 주차하는 거니까 park죠. Park, 뭐를? My car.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이 my car는 없이 I have to park 하면 돼요. 왜냐면 주로 이제 주차를 해야 하는 건 일반적으로 비행기, 뭐, 뭐 배 이런 게 아니니까 당연히 차를 주차해야 한다는 걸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I have to park라고 해주시면 되지만 끝까지 해주시고 싶으면 이렇게 my car까지 넣어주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number three. 나 지금 주차할 공간 찾고 있어. 주차할 공간, parking space라고 해요. 뭐 간혹 space 말고 parking spot 이렇게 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아무거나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 둘 중 안에. 오케이. So 그러면 내가 지금 찾고 있다. 이것도 진행형이니까 be ing를 쓸 거예요. 일 번처럼 be ing를 쓸 거고 찾고 있는 건 look for 쓰죠. 오케이. Look for. 오케이. 한번 이렇게 look for를 가지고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그럼 내가 찾고 있는 거니까 I'm looking for 넣어주시고 looking for, 나 지금 뭘 찾고 있는데 아까 말했던 주차할 공간. 이 주차할 공간은 내 차는 지금 하나니까 a를 넣어서 a parking, I'm looking for a parking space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왜냐면 지금 딱 지정된 내 parking 뭐 주차 공간이 아니고 그냥 아무런 공간 하나를 찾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관사 a가 나와요. the가 아닌. 오케이. So I'm looking for a parking space라고 하던 I'm looking for a parking spot 이렇게 하던 상관은 없어요. 또 원어민들이 자주 사용하는 표현으로 뭐가 있냐면 그냥 I'm looking for 다음에 이 부분을 그냥 I'm looking for parking 이라고도 해요. 이렇게 하면은 그 이제 주차할 공간을 찾고 있다라는 걸 또 간단하게 이제 표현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건 I'm looking for park는 안 되겠죠? 이 그냥 parking 자체를 주차할 공간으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Number four. 자, 쌤은 회사에 절대 안 늦어. 그러니까 항상 지각 없고 어, 원래 지켜야 하는 그 시간대에, 출근 시간대에 온다는 거죠. 그럼 절대 안 늦는다는 거는 어떻게 표현을 할 수가 있죠? Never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 Never. Never 갖다가 넣어볼 건데 우리의 주어는 이제 나가 아닌 쌤이죠. 쌤은 안 늦는데요. 이 늦는 거는 또 뭐죠? 상태예요. 어떤 사람의 상태. 그러면 이거는 이제 be동사로 들어가 주면 되겠죠. Be late. 늦는 거는 이제 be late이니까 요걸 가지고 이거랑 섞어서 한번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나는 Sam 그리고 삼 인칭 단수 현재인 거죠. 얘는 항상 일반적으로 이렇다라는 거니까 우리가 현재 시제로 넣어줘야 돼요. Sam is never late to work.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오케이? 만약에 샘은 항상 늦어 라고 하고 싶으면 Sam is always late to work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Number five. 샘은 작년에 회사에 오로지 한 번 늦었어. 단 한 번만 늦었다. 좀 그 단이라는 부분을 좀 더 강조해주고 싶을 때 어떻게 하냐면 뭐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러면 일단 샘은 작년에 회사에 오로지 한 번 늦었어. 이거는 지금 현재가 아닌 작년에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과거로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Sam 아까 늦는 건 우리가 be late을 쓴다고 했으니까 이 be late을 과거로 잘 맞춰서 넣어주면 되겠어요. 그러면 Sam was로 넣어주시고 was late. 자, 늦었어. Sam은 늦었어. 오로지 한 번. 오케이? Sam was late. 회사에 일단까지 넣어주신 다음에 Sam was late to work just once. 단 한 번 할 때 just once 해주시면 되고 아니면 only once. 이렇게 only는 이미 벌써 알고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또 다른 거 많이 사용하는 just도 이제 넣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 싶어서 한번 넣어봤어요. So Sam was late to work just once 하면은 오로지 한 번이라는 거고 이렇게 아니면 이 just가 어렵다 아니면 이제 외우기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only를 써주시면 되겠죠. 왜냐면 이건 알고 있으니까 기억하기 쉬우실 거예요. So Sam was late to work only once 또는 Sam was late to work just once 작년에까지 넣어주시면 uh, last year까지 넣어주시면 되겠죠. 펜이 잘 안 되네요, 오늘. 이렇게 Sam was late to work just once last year. 이렇게 해주면 오 번 문장도 이제 만들어집니다. Last one. 나 지금 사무실 가는 길인데 십 분 늦을 것 같아. 조금 문장이 복잡해졌어요. 이 부분에서 나눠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부분 먼저 한번 해볼게요. 나 지금 사무실 가는 길인 거는 우리가 어디 가는 길이다 할 때는 be on my way라고 해요. 오케이. 나한테 맞춰서 이 비동사를 잘 맞춰주면 되겠죠. 그래서 I'm on my way 해주시면 되는데 어디 가는 길이야? 이제 그 장소가 나왔기 때문에 to the office 라고 써주시면 되겠죠. I'm on my way to the office 또는 뭐 회사 가는 길이니까 I'm on my way to work라고 해도 상관은 없어요. 무엇을 쓰던지 상관은 없습니다. 해준 다음에 그런데 길인데 이제 연결을 해줘야 되잖아요, 이 부분을. 그럴 때는 이제 여기서 but이겠죠. 길인데 그런데니까 이렇게 십 분 늦을 것 같아. 십 분 늦어가 아니고 내가 보니 이럴 것 같아 라는 거는 I think로 이제 문장을 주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 중 하나가 뭐 이런 것 같아 라고 했을 때는 I think, 뭐 I don't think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 Okay? So, but I think what? 십 분 늦을 것 같아. 내가 늦는 거니까 다시 또 내가 들어가야 돼요. I'll be ten minutes late. 자, 여기서 조금 달라졌죠. 이 앞부분과. 여기서는 십 분 늦을 것 같아요. 미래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미래 시제가 나와야 돼요. 그죠? 미래 시제로 넣어주고 아까 이제 be late인데 will 넣었으니까 동사는 원형으로 넣어주셔야 되겠죠? I'll be 얼마나 수식을 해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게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late가 나오는 거죠. Okay? So I'm on my way to the office 또는 I'm on my way to work, but I think I'll be ten minutes late. 이렇게 해주시면 육 번 문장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so 이번 영상 보시면 그렇게 어려웠던 문장들은 없어요, 확실히. 근데 진짜 보시면 뭐 직장인들 거의 매일 쓸 수 있는 그런 문장들이거든요. 한 번씩은 꼭 복습을 해보시고 저는 다음번에 이십오 번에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Until next time, bye.